때는 2011년 3월. 지금 오이 농장은 비상사태야.
일손이 딸려. 그런데
저 구인 광고 보고 전화드렸습니다. 젊은 부부야.
이 젊은 부부라서 처음에는 이 큰 기대는 없었대.
하지만 이게 웬걸. 한 달, 두 달, 세 달 일을 진득하니 잘해. 갈수록 손도 야무져.
그런데 세 달째 월급을 받은 바로 그날.
감쪽같이 사라져.
잘 지내다 갑니다. 더 번창하시길 기원합니다.
자, 처음에는 충북 진천의 한 오이 농장이었고 그 다음엔 경남 밀양의 펜션이야.
이어서 포항, 마산, 여수, 해남까지.
말 그대로 전국을 돌아다니는 중이야. 이 부부는 또 어디로 갔을까?
사실은 어디로 갔는지 알 수가 없어.
그 뒤로 부부를 본 사람이 아무도 없었거든.
8월 이후로 부부의 행적이 뚝 끊겨버린 거야.
이 젊은 부부의 행적이 다시 발견된 건?
계절이 두 번이나 바뀐 겨울이 되어서야. 2011년 12월 30일 금요일, 포천경찰서 강력 1팀이야. 김중기 형사가 평소처럼 당직 근무를 서고 있어.
네? 아, 예! 예, 지금 바로 출동하겠습니다. 수상한 차량을 발견했다는 제보였어.
깊은 골짜기 절벽 끝에 차 한 대가 떨어져 있다는 거야.
경기도 포천의 여우고개. 그렇게 정신없이 도착한 여우고개 능선.
현장을 딱 거기 지목해 준대. 그러니까 차가 왼쪽으로 전도가 돼버린 거예요. 근데 완전히 박살이 났더라고요. 다 깨지고 다 녹슬고 유리도 깨지고 앞유리, 옆유리. 이게 그 방치 차량이 굉장히 오래된 것 같았어요, 이게.
자, 차량이 발견된 건 도로에서 30m 떨어진 지점이야. 능선을 따라 쭉 이어진 가드레일이 차량이 발견된 바로 위쪽 구간에만 없어.
아마 그 사이로 추락했던 것 같아. 그런데 그때, 선배님, 여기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시신.
그것도 백골 시신이야.
차에서 10m 정도 떨어진 곳에 있었는데 담요로 가려져 있었어.
게다가 여기도 있습니다!
좀 더 떨어진 지점에 시신 한 구가 더 있어.
자, 그때야.
차량 조회 결과 나왔습니다.
아까 전국을 여행하던 그 젊은 부부 기억나지?
그중 남편의 차였어.
두 구의 시신.
그 부부야 혹시? 그런데
잠깐만, 잠깐만! 저 멀리에 뭔가가 보여.
에?
돗자리 조각이었어. 은박 돗자리를 찢은 것 같은데
뭘 덮은 건지 이 돌멩이로 돗자리를 꾹 눌러놨어.
뭐야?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뭐야? 편지야?
우리가 아직 살아있네요. 우리는 산정호수에 빠져 죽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오늘 2월 22일 화요일이네요. 이곳의 위치를 알리고 우리 아이들의 시신이
우리 아이들의 시신이 잘 거두어지기를 바라면서 마지막 길을 떠납니다. 22일.
그 두 부의 시신이 아이들의 시신일 확률이 높은 건가요, 그러면?
자, 우선 현장에서 발견된 이 백골 시신 두 구를 급하게 국과수로 보냈어.
연령을 추정할 때는 치아의 발육 정도, 뼈의 발달 상태를 보고 얘기를 하는데 13세 전후와 11세 전후로 나왔습니다. 뼈들이 밖으로 노출이 될 정도로 부패가 좀 상당히 진행이 돼 있는 경우였습니다. 적어도 3개월 이상은 돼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 뼈의 발육과 치아 상태를 봤을 때 나이는 10대, 둘 다 여자아이였어.
이 아이들이 누굴까?
그 부부의 딸이죠, 딸들.
그럼 또 부부는 어디에 있을까?
조사해보니 내 가족 모두 이미 실종 신고가 된 상태였고 다른 경찰서에서도 부부의 행적을 쫓고 있었어.
신고자는 바로 남편의 매형.
매형.
남편의 누나 집에서 이 네 가족이 함께 살았거든.
그런데 10달 전쯤인 2011년 2월에 바람 좀 쐬고 온다면서 네 가족이 함께 집을 나갔다는 거야.
며칠 후에 누나 집으로 편지 한 통이 도착을 했어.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저희를 용서하세요. 특히 아이들에게 미안합니다.
하지만 남아서 천덕꾸러기가 될 것 같아 저희가 데려갑니다.
죽을 각오로 살아보려 했는데 현실은 무섭군요.
이렇게 같이 할 수밖에 없는 것이 가족인 것 같아 어려운 결정을 내립니다.
부모 잘못 만나서 고생하는 아이들이 애처로워 같이 가려고 합니다.
이제 좀 극단적인 선택을 하려고 결심을 하고 나선 것 같네요.
그런데 아까 이 돗자리 편지에서 혹시 이상한 거 느낀 거 없어?
편지 쓴 날짜.
네.
근데 그 날짜가 2월 22일.
2월 22일. 그런데 이 부부의 행적이 마지막으로 확인이 된 건 8월이었잖아.
그러니까 아이들이 사망한 2월 이후에도
부부가 전국을 돌아다니고 있었던 거야. 가족이 실종된 2월부터 경찰이 파악한 부부의 행적을 다시 한번 따라가 볼게.
2월 14일 내 가족이 집을 나갔어. 그리고 14일과 22일 사이에 아이들은 사망한 걸로 추정이 돼.
이후 부부는 사흘 뒤인 2월 25일 포천에서 일단 9만 원을 인출해.
그리고 의정부.
강릉.
강릉을 돌면서 돈을 조금씩 조금씩 계속 뽑았어.
그러다가 예상 밖의 동선이 밝혀져.
네.
바로 병원.
병원.
마취통증의학과에 3번이나 갔어.
동상 치료를 받았어.
특히 발이 많이 불편해 보였다.
진천의 그 오이농장 사장님의 눈에도 부부의 발은 영 불편해 보였대. 그래서 사장님이 이 대전의 한 병원을 추천을 했어.
부부는 괜찮다고 한사코 거절했는데 사장님이 불편해 보이니까 계속 권했대. 결국 부부는
갔구나.
대전으로 진료를 받으러 갔고,
이때 병원에 주민등록번호를 남겼어.
그래서 아까 급하게
떠난 거구나.
자, 그런데 이 부부가 치료를 받았다는 건 무슨 뜻이야?
살려는 의지가 있는 거잖아.
이렇게 백골 시신이 발견되고도 무려 1년이 지났어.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의문만 남긴 채 수사는 난항이야.
최초 2주, 한 달, 6개월, 1년. 루즈해지거든요. 관심이 덜 가요. 왜? 저희가 이 사건만 처리하는 게 되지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빨리 해결을 해야 된다. 예, 그런 측면에서 결국 최후의 선택은 뭐 종합공개수배로 이제 저거 된 거고요.
전국 곳곳에 부부의 수배 전단이 뿌려졌을 즈음 이번엔 어디?
부산이야.
부산의 한 카페에 수다꽃이 피었어. 정숙 씨와 영희 씨.
언니야, 우리 농장에 젊은 부부가 있는데 형 이상타.
몇 달 전에 영희 씨가 일하던 농장에 젊은 부부가 새로 왔는데
함께 농장 밥 먹은 지가 벌써 몇 달인데 쳐다보면 자꾸 눈을 피하더래. 처음엔 낯설어서 그런가 싶었는데 6개월이 넘도록
6개월이 넘도록 낯을 가린다는 거야.
그마고 젊은 부부가 말씨도 서울 말씨던데 여기까지 내려온 게 좀 이상하지 않나?
마, 사람 함부로 의심하지 마라. 차나 마시고 퍼뜩 가자.
이렇게 대수롭지 않게 넘겼어. 그 뒤로 몇 달이 흘렀어.
언니야, 언니야, 큰일 났다. 그 내가 저번에 말한 그 부부 아있나? 그 사람들 암만 해도 그 뭔 짓을 저지른 것 같다.
영희 씨가 볼일 보러 은행에 갔다가
봤구나.
무심결에 벽을 쳐다봤는데 이게 딱 눈에 띄었대.
그 공개수배
공개수배.
맞아.
전단지.
농협에 이제 볼 일이 있어가지고 갔는데 가면은 그 저기 뭐야 그거 있잖아요. 지명수배 전단지 같은 거. 근데 딱 지나가는데 어렴풋이 비슷하게 닮았더라고요, 부부가. 그래서 뭐지?
닮았는데.
저녁에 오후 늦게 제보가 들어왔는데 혹시나 밤에 검거를 하게 되면 혹시 또 직원들이 다칠 수도 있고 아침 일찍 검거를 하게 됐습니다.
자, 농장은 시내에서 한참 떨어진 외진 곳에 있었어.
대부분 고령의 근무자들이라서 이 젊은 부부가 눈에 딱 띄었거든.
뛰었구나.
이때가 2013년 4월.
벌써 2년이 지났어.
부부는 행적이 끊겼던 2011년 8월부터 조용히 이곳에 숨어들었어. 장 형사는 한 걸음 한 걸음 부부를 향해 다가가.
고개를 푹 숙이고 있던 남편이 움찔해.
저쪽으로 가서 이야기하시죠.
전 죽어 마땅한 사람입니다.
장 형사가 추궁을 하기도 전에 모든 잘못을 인정해.
도주 시도는커녕 부부는 순순히 연행됐어.
부부의 진술을 따라서 그날로 돌아가 볼게.
내 가족은 여느 가족처럼, 아니 유난할 만큼 더 단란했대.
문제가 생긴 건 바로 돈 때문이었어.
남편의 사업이 잘못되면서 집안이 휘청대기 시작한 거야.
남편은 일용직으로 생계를 유지했고
아내도 학습지 판매에 뛰어들었어.
그런데 학습지 판매량을 무리하게 늘리려다 아내가 빚을 지게 돼.
다른 사람 명의로 학습지를 사고 그걸 아내가 메꾸는 식으로 매출을 올렸는데
이 메꿔야 할 돈이 점점 눈덩이처럼 불어난 거야.
급기야 부부는 살던 집도 팔고
친척 집을 전전했대.
이맘때부터 남편의 누나 집에서 함께 살게 됐어.
하지만 얹혀 살던 누나네 형편도 어려워지자 당장 살 집을 구해 나가야 하는데
더 이상 미래가 안 보이더래. 궁지에 몰린 아내는 해서는 안 될 생각에 사로잡혔어.
여보, 난 더 이상 못 살겠어. 우리 그 빚 절대 못 갚아. 이제 다 끝이야. 다 끝낼 거야.
남편이 말렸지만 아내는 이미 결심을 굳힌 뒤였어.
더 말릴 수가 없어서 일단 머리도 식힐 겸 여행을 떠났어. 두 아이도 함께.
내 가족은 포천으로 갔어.
아이들은 그저 뭐 까르르 까르르 신이 났지.
하지만 이 포천 여행은 결국 이별 여행이 되고 말아.
아내를 설득하는데 실패했거든. 심지어 홀로 남겨질 두 딸이 눈에 밟혀서 부부는 아이들까지 다 함께 데려가기로 결심해.
모두 잠든 밤, 남편은 조용히 번개탄에 불을 피워.
그리고 남편도 이내 눈을 감았지.
그런데
매캐한 연기에 잠들었던 첫째 딸이 깬 거야.
그 소리에 남편도 눈이 떠졌대.
괴로워하는 그 큰 딸의 모습을 보니까 정신이 번쩍 들더래. 곧바로 창문을 열고 번개탄을 모두 내다 버렸어.
하지만
하지만 비극을 막을 순 없었어.
그거 멈췄어야 됐는데 거기서.
부부는 엉엉 울면서 두 딸을 껴안았어.
그리고는 너무나 잔인한 고백을 했어.
엄마 아빠가 너무 힘들어서 먼저 하늘나라에 가기로 했어.
우리는 다음 세상에서 다시 만나는 거야. 알겠지? 엄마 아빠 가지 마. 나도 따라갈 거야.
두 딸, 고작 11살, 13살이야. 아이들은 부모와 떨어지는 게 죽기보다 싫었을 거야.
그 순간에 그 아이들이 정말 고맙게 느껴졌습니다. 이렇게 못난 부모도 부모라고.
부부는 아이들도 같은 생각이라고 느꼈대. 결국 두 번째 시도를 했어. 이번엔 차 안에서.
그런데 <coughs> 아이가 또다시 깨어나. 이번엔 작은 딸이야.
남편은 괴로워하는 막내를 향해 손을 뻗었어.
고통을 줄여주는 게 도와주는 거라고 생각했다는 거야.
아이가 살겠다고 다리를 막 버둥버둥버둥 거리자
이번엔 아내가 그 다리를 꽉 감싸 안았대.
부부는 곧장 아이들을 따라갈 생각이었대.
차를 타고 달리며 방법을 고민하다가 여우고개에 들어선 순간 여기다 싶더래.
가드레일이 뚫린 구간을 향해 그대로 돌진했고 정신을 잃었어.
그런데 얼마 후에 부부는 차 안에서 다시 눈을 뜬 거야. 안전벨트. 아니, 그 안전벨트를 매지 않았습니까? 그 죽겠다는 사람이 그 안전벨트 맨 게 그게 말이 됩니까?
모르겠습니다. 차에 탔을 때부터 습관적으로 매고 있었어요.
그 정말 그 극단적인 시도를 한 건 맞습니까?
부부는 멈추지 않고 계속 시도를 했대.
자기들이 딱 눈을 떴는데 자기들은 이제 죽지 않아가지고 이제 거기에 이제 걔가 돌이 많이 있거든요. 돌로 갖다가 서로 치고 각자 치고 머리를 갖다가 했는데 피만 나왔지 죽지를 않더라는 거예요. 그때도 이제 2월달이니까 거기는 굉장히 춥거든요. 그냥 얼어 죽자. 그냥 여기 있으면서 해가지고 22일까지 그냥 거기에서 한 발짝도 안 움직이고 거기에 있었답니다.
그 뒤로도 여러 번이나 죽으려고 했지만
여보, 여보, 일어나봐. 늘 한쪽이 깨어나더라는 거야.
부부에겐 그 죽는다는 게 너무 힘들었대. 부부는 일단 몸을 좀 추스르고 다시 기회를 보자, 이렇게 암묵적인 약속을 했다는 거야.
아, 네.
두 사람은 아이들을 우의와 담요로 덮어줬어. 그리고 돗자리를 찢어서 메모를 남긴 채 그곳을 떠났대. 사건의 쟁점은 명확해. 부부는 정말로
정말로 죽을 계획이었는가?
처음부터 아이들만 보내려던 걸 수도 있잖아.
무엇보다 이 부부는 2년이 넘도록 도망을 다녔어.
그럼 왜 자수하지 않은 걸까?
두 사람의 말로는 자기들은 잡힐 때까지 자기들도 죽어야겠다는 생각을 포기한 적이 없어요. 자수를 하게 되면은 더 이상 자살을 할 수가 없잖아요. 구속이 되니까. 자수를 한다는 것은 자기들만 살겠다는 거고 자살하는 것을 단념하는 것이어서 자수를 할 수가 없었다.
애들을 먼저 보내고 저희는 죽지 못하는 게 너무 미안했습니다.
하지만 죽는 걸 실패할 때마다 점점 더 고통스러워졌습니다. 그리고 나중엔 죽는다는 게 정말 무서워졌어요.
2013년 9월 2일이야. 재판은 국민참여재판으로 진행이 됐어.
부모는 딸들을 살해한 피고인으로 7명의 배심원 앞에 섰어. 죽어 마땅하다며 모든 죄를 달게 받겠다던 부부는 딱 한 가지 부탁을 했대.
부탁이라고 말을 하면서 했던 게 두 사람에 대한 형이 똑같이 나왔으면 좋겠다고 말을 했어요. 한 명이 먼저 출소를 하고 한 명이 교도소에 조금 더 오래 있게 되면 먼저 출소한 사람이 무슨 짓을 할지 몰라서 걱정이 된다. 자기가 형을 조금 더 세게 맞아도 좋으니 나머지 한 명과 똑같은 형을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많이 했었어요.
이 부부는 아이들에게만큼이나 서로에 대해서도 큰 죄책감을 갖고 있었어.
한쪽이 먼저 출소하면 또다시 잘못된 생각을 할까 걱정돼서
같은 날 출소하고 싶다는 거야.
재판 결과는
배심원 7명 모두
유죄 의견.
유죄 의견.
재판부의 최종 판단은 어떻게 내려졌을까?
만 12세, 10세에 불과한 아직 인생을 꽃 피워보지도 못한 어린 피해자들이
믿고 따르던 피고인들로부터 소중한 생명을 빼앗기게 된 점 등에 미루어
피고인들을 엄히 처벌함이 마땅하다.
다만 피고인들이 자백하고 속죄하며 살아갈 것을 다짐하고 있는 점,
앞으로 평생 친딸인 피해자들을 자신들의 손으로 잃게 하였다는 죄책감에
치유될 수 없는 정신적 고통을 안고 살아갈 것으로 보이는 점 등을 참작하여
각각 징역 10년을 선고함.
솔직히 상식적으로 좀 작다고 봐.
물론 사회가 내린 이 형량과 별개로 부부는 이 마음의 벌을 평생 받으면서 살게 되겠지.
변호인도 부부를 온전히 이해할 순 없지만 그들을 보며 두 변호인은 같은 걸 느꼈대.
어렵게나마 이 인터뷰에 응하신 이유야.
저희가 담당했던 그 사건의 피고인들 엄마랑 아빠도 다시는 이 땅에 어떤 부모도 자기들 같은 선택을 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랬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한 번쯤 그런 선택을 하려고 망설이는, 최소한 고민을 하는 그런 부모들이 혹시 있다면 당신들과 비슷한 생각을 해서 그걸 미련하게 실천에 옮겼던 사람들이 굉장히 후회를 많이 했다고 꼭 알려주고 싶어요.
참담한 소식이 또 들려왔습니다. 오늘 오전 인천에서 일가족 5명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31살 김모 씨의 일가족 4명이 자신의 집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5살 난 아들을 살해한 뒤 극단적인 선택을 한 사건.
어제 오전 11시 40분쯤 일가족 4명이 쓰러진 채 발견됐습니다.
저는 이런 사건들을 이렇게 제대로 직면한 게 오늘이 처음인데요. 저는 그런 얘기를 좀 들었어요. 저희 아버지가 사업을 실제로 한번 망하셨을 때 도망을 치셨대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저를 등에 업고 목을 매달아 죽으려고 의자 위로 올라갔었대요. 제가 갓난아기일 때. 이건 진짜 위험한 얘기죠. 그리고 나서 저희 어머니가 목을 딱 매달려고 불을 다 껐는데 제가 심장이 뛰더래요. 그래서 그 다음 날부터 아르바이트를 하셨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 있는 거예요. 저는 이 부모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밖에 없어요. 저도 알아요. 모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을 해줄 수 있는 거구나.
네, 전 너무 진심이에요. 삶은 너무 귀중한 거예요. 이게 더 많은 용기를 주지 않을까요?
맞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40초다. 실패하면 우린 다 죽어. 아니 대체 우리가 뭘 배달하는 겁니까?
배송지
일본
히로시마야. 인류 역사상 최초로 투하된
원자폭탄.
리틀보이야. 히로시마엔 무려 8만 명.
8만 명 이상의 한국인들이 살고 있다.
그 수백 명이 엉켜가지고 옷이 찢어지고 피부에 막 피가 나고.
시커먼 비가 검은 비가 그래 내려. 또 뭐 때문에 오는 거 그것도 몰랐지.
왜 히로시마에 그들이 있었는지.
그리고 원자폭탄이 떨어진 그날 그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들어볼게.